안녕하세요. 믿고보는 삼챌린저 왕십리코난입니다. 골드 등급 증강체 하나로 십팔 연승 트럭이 가능하다? 극초반에 임시변통 방어구라는 증강체가 나오고 약간의 이성장만 되면 쉽게 죽지 않는 아군 챔프들을 볼 수 있는데요. 왜 이 증강체가 든든한지는 게임 내에서 저와 함께 확인해보시기 바랄게요. 인변방 외우세요. 인변방. 게임 출발합니다. 출발! 콸콸콸! 조끼 지팡이.
자, 이제 시.
이거 근데 아무리 그래도 고서를 먼저 뽑는 건 빡세지 않나, 그죠? 인변방 갈까? 아직은 대기 결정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갔으면은 난동꾼 뽑는 건데.
자, 이제 시.
인변방 갈게요.
어디 두들겨 볼까?
이거는 코그모 올릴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니면 고물상. 가고일을 안 쓸만한 그게 있나? 가고일은 난동꾼 가고일도 괜찮지. 체력이 많으니까. 난동꾼의 가고일이면 나쁘지 않지 않을까? 체력이 많으니까. 물론 덤조가 훨씬 좋고 덤조 용발이 훨씬 더 후반 기대치 높은데 치명타가 안 박히니까. 근데 뭐 요즘에 또 구인수, 루난스, 요네 같은 게 많다고 하면은 난동꾼 총잡이 쪽으로 간 다음에 구인수 만들고 요네나 우르곳 징크스를 보면 될 듯 합니다. 구인수 곱구 바이 음전자, 바전자 케이틀 나왔고.
바짝 추적 중.
봐봐. 집행자의 저격수 앞배치 라이프날도 아닌데 앞배치. 아, 스킬을 많이 쓰고자 하는 일러 안 죽죠? 어, 우리 케이틀. 아, 제발! 이겼다. 나이스. 코그모 이성인데요?
내가 간다.
배고파. 얘기하니까 나왔고. 재조합기 좋아요. 나 인보방이지? 인, 인변방이라서 이거 이거 없는 거 넣은 게 더 세네. 바보네 나. 와, 이거 이거 봐봐. 사십이 육십인데 팔십오에 이거야. 나 인변방이구나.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집행자 빠져도 괜찮고. 이거는 사실 이거를 빨리 돌려서 처리하는 게 좋은데 이게 고수 플레이인데 저는 그렇게까지 못하겠네요. 집행자로 뽀삐 얼려주고 하딩이 바로 녹였네요. 여기 근데 피관리가 잘 됐네, 그죠? 어 근데 공익점 보내 이분 말고도 한 분 더 계셨던 것 같은데 요들이 지금 겹친 것 같은데? 요들이 겹쳤네요. 겹쳤네요. 크리민인가 공익 겹쳤네요. 게이드. 사실 이거 랭크처럼 하려면 음전자 빨리 털고 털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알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원하는 거 뽑을 수 있어야죠.
재조합은 빨리 쓰는 게 좋아요. 단품에. 근데 이게, 이게 나올 줄 몰랐네요. 거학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 거학. 거학이 나와야 되는데. 이중 공중 보급. 그럼 이중 공중 보급 받을 때, 받은 애들은 아이템으로 사기치는 거고, 나머지 애들은 인변방으로 방마저 오르는 거고. 인변방 때문에 이기고 있는 것 같기도 하다, 진짜 확실히. 아, 이거 업에서 돌렸어야 되는데. 아, 천천히 가자. 템을 그러면은, 왜냐면 내가 뭐, 못 먹어도, 좋은 거 못 먹어도 서풍 뭐야. 와, 진서풍. 와! 이중 공중 보급에서 서풍이 나온다고? 그러고 꼬꼬. 정손을 만들어야 되네. 근데 저는 라고 하고 이거 먹기. <laughs> 근데 업을 쳐서 난동꾼이라도 하나 찾아야 될 것 같아 이거는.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어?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이러면 이거 미포 썼으면은 용병이긴 한데. 아, 근데 이거 끝까지 안 쓸 것 같아. 먹이는 거 맞아? 아, 먹이지 말자. 먹이지 말자. 너무 먹이는 거 에반 것 같아. 그죠? 용병으로 이득 보면서 가면 먹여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아, 이거 쓰면 용병이었네. 그죠? 인가? 이러면은 딩거 쪽으로, 아니 그 우르곳 쪽으로 가면 또 깔끔해 보일. 오, 아이템 가져왔다. 나이스. 칠렙 탐켄치의 선물. 연운! 뭐든 괜찮죠. 아이템 이거 와, 집행자 안 받으면 가능하거든요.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용병까지. 조그만 거라도 먹여볼까? 조그만 거로. 가렌 같은 거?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일 골드씩 <laughs> 먹이자. 구십 골드. 구십 피는 먹일 수 있죠. 거신 나오면 먹이고. 애완 거북이. 애완 두꺼비입니다. 아, 육비전이야 여기는. 먹어 먹어. 뒤집게 가져와. 뒤집게 가져와. 먹고. 아, 먹고 뒤집게 가져와. 아, 얘는 돈인데? 먹으면 돈인데 이거. 아, 소화 못 시켰다 이거. 먹지 못해서 먹었네요. 뱉었고, 뱉으면 스턴이죠? 일단은 백스를 타겟팅해서 제외했다는 것 자체가 좋고요. 연승 갈 거야. 용병 연승. 칠 레벨 삼십 골드. 피오라 사주기.
날카로운.
아, 연은 너무 많이 나오네. 아! 삼눈물은 너무한 거 아닌가?
이제 놀아볼까?
블루 탐켄치에 덤조를 줄까? 이거 덤조 여기 주고 이중 공중 보급 받고 정손 주고. 아, 이중 공중 보급 못 받네 그러면? 탐켄치 팔 거니까. 연은 빨리 처리해야 돼 근데 어쨌든. 이중, 야, 이거 워모그 나왔는데 일라오이. 템 뺏어 템 뺏어 템 뺏어 템 뺏어. 어, 이거 소화시키면 템 뺏, 템 뺏어요. 파란거 파란거. 오, 템 가져왔다. 나 이거 장갑인가? 곡궁이네요. 이거 됩니다.
건재함이 곧 고통이지.
용병 빼도 돼요. 용병 빼도 돼.
에, 한번 뛰어볼까?
화공이 중요하고. 제발.
Nope. Nope.
아, 공중보급 받아야 되는데 이거 템 안 들어갔어. 버그다. 럭스 무서운데요. 아카데미 잡았다. 나이스. 괜찮아요. 작은 해프닝이었습니다. 작은 해프닝. 돈 가져왔네요. 십삼 연승이에요. thirteen wins in a row. 이거 거기서 굴렀죠? 재조합기 구인수에서 굴러버렸죠. 코그모 이성이랑. 아니 이거 거결 탐켄치를 해서 이중 공중 복을 받는다? 아니 문도 이성 찍어서 연승을 이어간다?
최고의 방어는 바로 나다.
이러면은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문도 이성 가능해? 세라핀 안 써도 문도 이성 이거 찍을게요. 그냥 찍고 거결 넣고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이중 공중 보급 좀 무시해. 아이고, 하고 이거 퀸 넣고 미포 빼고 이제 코그모 안 쓰니까 퀸에 피오라?
길을 밝혀줘.
나 엄청 센데 이거 토, 이거 피백오십 하는 거 아니에요? 로템 문도 두 개? 아니면 즉시 주입해서 이거 추가 발동이라 한 번 발동 두 번 발동 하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문도 우르곳 캐리라고 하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즉시 주입 갈게요.
뭐,
육 렙 가서 구 렙 가서 화공 이거 넣고 화공 넣으면 되겠죠. 팔 비전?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일단 타릭 먹고 바이 반값 해주고. 어, 반값 파세 잘 들어갔다. 근데 징크스 이거 광역딜이긴 하거든요. 어, 살짝 녹네요. 점조라서 안 녹고 상대방은 녹고. 십오 연승 가져갑니다.
뭐든지 각오해!
오소 나왔는데요, 저? 이거 자크 이성 쇼진 나왔네.
또 하나 실려 나가겠군.
얘네 둘 화공으로 바꾸면 되는데, 그죠? 돌연변이? 도전자 징크스 일단 가고. 쇼진 나왔네. 도전자 징크스 피오라를 저거 지평자로 쓰고 있어가지고. 와, 센데? 징크스가 궁 빨리 쓰는 효과 때문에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탐켄치가 앞에 하나 먹어주는 것도 꽤 큰 듯? 지나 이거? 아, 자꾸 밀어내는데 누가? 왜 밀어내요? 밀당인가? 퀸, 퀸 파세, 퀸 파세 이거. 퀸 파세 이거 이제 잡아, 이제 잡아. 이거 뭐야, 안 잡. 이거 뭐 하는 거야? 문도 뭐 하는 거? 문도 뭐 하죠? 몇 번 튀겨나는 거죠 이거? 이용, 이용. 아, 그럼 얘 필요 없네. 화공 하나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화공. 자크 땡겨진 거.
부정정이라 괜찮고. 요네 먹어줘. 요네 먹어주세요. 요네 먹어주세요. 요네 먹어야 돼요. 어, 아니 그냥 죽었네요. 이거 템펜 템펜다 템펜다. 나이스. 탐켄치의 탐욕. 십칠 연승인데요 여러분들. 럭스 때문에 우리가 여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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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다. 백캡 좋아요. 먹으면 이거 먹을 수 있죠? 돈으로 됐고. 럭스가 거학이라 질 수 있다. 스턴 좋았고. 징크스 궁 썼죠 이거? 꽝. 일단 이거 모래 묻었고. 빡세긴 한데 이거 문도가 안 죽긴 해요. 즉시주입 두 번이라서. 먹어 먹어. 룰루 먹어. 아, 룰루 럭스지 럭스. 나 엄청 센데요 여러분들? 누난 피오라로 일단은 피오라 어차피 도전자 집행자라 쓸 것 같거든요?
누가 날 감당하겠어?
오화공을 받는 게 템 안 줄 때 방마저 놓긴 한데 보급 받아 일단.
모두가 이제는
거학 받, 어, 좋았죠. 거학 나왔죠. 피오라 거학이면 나쁘지 않죠. 이거 피오라 더블 캐리 되겠는데 이러면? 좋아요. 상대 녹죠. 피오라 우르고 쌍 더블 캐리. 피백 우승 갑니다 이거 여러분들. 아, 졌네요. 뭐야 왜 졌죠? 빅토르 하세요. 돌연변이 빅토르 하세요. 젠장 다 녹았네요. 몇 연승이야? 십팔 연승? 괜찮아. 타릭 오리아나 난동꾼을 뭐 다이 못 빼고 삼 단동꾼만 받아야 될 것 같아. 와, 지네요. 점점 지네요. 탐켄치가 돈 먹어줬고. 피오라 피오라라라 이기는데? 나 세구나. 저 빅토르가 좀 사기였구나. 이거 인변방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임시 변통 방어구. 이거 사기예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사기예요. 이거 초반에 나오면 그냥 무조건 집으세요.
내 목소리 따라와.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돈 좀 천천히 모아서 기 모아서 가는 게 나을 듯. 이러면 요네 먹을 수 있나? 성배? 타릭 먹었네. 중루. 요네 먹었죠. 일단 먹었죠. 요네 먹은 거 자체가 일단 딜 로스 생기는 거고. 화공 터졌죠? 아, 뭐야, 우르곳 터졌는데? 문도 살아있고. 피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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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발견. 오, 피오라! 잘, 촉감 잘 넣네. 와, 야, 피오라가 살아서 이거 딜하는 거 맞아? 점점 value 올려봅니다.
메인 요리는 언제 나오는 거냐?
강화술사는 좀 모아둘게요. 강화술사 사격에는 안 받을 것 같은데.
언제든 준비돼 있어.
따라 불러봐.
잠.
명에 따르겠어요.
아, 나 이거 처음 받았는데 저걸 바로 해버리네. 징크스. 빅토르 때문에 강화술사 넣어야 돼. 이기나? 이기는데요? 불에 찍어서 이긴다? 지는데요? 좋았습니다. 확인. 강화 넣으면 이길 거야 아마. 난동 내리면서. 여기 보내, 강화 올릴게요. 상대 에이피 위주니까
그래, 내가 징크스다.
필요 없고,
기분 나빠?
세라핀도 필요 없어요. 삼 강화 일단.
명에 따르겠어요.
뭐야 이거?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이거 맞나? 빨리 줬으면 이거 저 받았겠다. 이기죠 이거. 갈리오가 스턴 걸어주고 징크스가 떨어졌고 강화술사를 안 녹죠. 안 녹으면 잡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상대에 맞게 덱 변환 어렵지 않아요. 용발 용발 무조건 용발이네 이거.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얘는 도전자 집행자. 얘도 빼도 돼요. 좋은 딜로 나오면 빼도 되고, 얘도
난 여길 받고 있어.
뭐 할 게 없는데 이거 용발 넣고 저거 이중 공중 보급이나 받자. 가고일 나왔네. 대천사? 피오라도 내 집행 나이스 괜찮고, 도전자 받아야 돼서 피오라 쓰고 카이사 다음에 카이사 바꾸고.
바이바이.
지나요? 복불복인가요? 복불복인가요? 복불복인데요? 오 돌연변인가 상대방. 룰루까지 사강화. 어 재밌었어요 더블유에이치님. 이번 징크스가 먼저 썼고요. 아, 근데 빅토르가 궁 쓰기 전에 해야 되는데 블루라서 어 이거 한번 버텼고요. 나이스. 아, 오리아나 궁 나이스였고, 라위 오리아나 에반데요. 야, 징삼성으로 이긴다고?
깽깽이 발로 갈까요?
와, 저분 문도 이성도 아니었네.
맞다! 보라색 만났어.
징크스 두 개, 용발 넣은 징크스. 인피 복원 나왔고, 인피 복원 나왔고요. 이중 공주 뭐 인피 복원. 하나 용발 넣은 애야. 야, 이걸로 못 잡으면 잠시만요.
언제든 준비돼 있어.
나와라, 발동!
언제든 준비돼 있어.
내 차례다.
이거 지나요? 용발 카이사 지나 이거? 부정정을 넣을 걸 그랬나? 그냥 지는 거야 그냥 무조건? 무조건 져 이거? 아니 이거 진다고? 이거 맞아요? 십팔 연승하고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빅토르 돌연변이 엄청 세네요, 그죠?